안녕하세요. 현빈 주식 TV 이현빈 주식 전문가입니다. 방송 시청 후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문의사항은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종목 상담 그리고 주식 상담 최선 다해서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장 많이 힘든 장이었습니다. 완전히 환율도 1200원대 올라가고 완전히 좀 많이 힘든 장이었죠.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절대로 신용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조건 힘 있는 종목 아니면 저평가된 종목, 이 두 종목 갖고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오늘 힘든 장일수록 여러분들이 잘 버티시면 됩니다. 그리고 너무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딱 저평가된 종목 아까 했지만 바닥주 아니면 앞으로 이제 실적 나오잖아요. 나오면 실적주죠. 이런 위주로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오늘 종목은 신성통상 그리고 드림시큐리티, SKC코오롱Pl 오늘 이 세 종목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SKC코오롱Pl 거래량 보시죠? 거래량 쉽게 해서 거래량 보시면 이제 바닥을 찍고, 자 보시면 5월 23일, 5월 23일 2019년 5월 27일 바닥 찍고 한번 상승 이후 또다시 이렇게 하락시켰죠. 거의 다 바닥 찍고 또 오죠. 이 패턴이 뭐냐면 모든 바닥주 유심 보시면 이렇게 한번 딱 상승시키고 난 후에 또다시 바닥을 찍습니다. 그리고 또 올립니다. 이 패턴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패턴. 거의 다 바닥주는 보면 다 이런 비슷한 패턴이 많을 겁니다. 한번 이게 쭉 상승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을 한번 준 뒤 개인들이 어느 정도 다 들고 난 뒤 바로 튀어오는 거. 한번 1, 1, 2, 3 빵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한번 상승 이후 또 하락했죠. 오늘 장이 안 좋아서 밀렸죠. 근데 보시면 이제 바닥을 다 다지고 이제 상승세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보시면 1년치 평균 그 세력 평균 단가, 1년치 세력 평균 단가는 거의 4만원대입니다. 보시면 요거 내일 아침 시초 아침 32,500원 이하 매수하시면 됩니다. 32,500원 이하 매수. 아침에 32,500원 매수. 1차 뭐 매도 금액 36,000원. 2차 매도 가격은 39,000원. 아침에 32,500원 이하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거래량이 살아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준 종목 다 거래량이 살아있습니다. 제가 그때도 드린 종목이 국보 보시면 거래량이 살아있죠. 지금 아직까지 세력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보십시오. 이 국보도 한 번 더 상승할 겁니다. 국보도 내일 아침 바로 시초가에 9시쯤 국보는 한 6,200원 이하 매수하시면 됩니다. 매수하시고 5%에서 10% 정도 수익 보신 종목입니다. 국보도 보시면 아직까지 세력이 안 나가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그러나 보시면 이제 이거 보시면 아직까지 세력 나기 때문에 매수하시면 이것도 10% 이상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성통상 신성통상은 1년치 세력 평균 가격을 뛰어넘었습니다. 보시면 이것도 안내 아침 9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하십시오. 바로 매수하셔가지고 5%에서 뭐 7% 정도 수익 보고 바로 나오십니다. 아침 한 8시 한 8시 한 59분에 높은 가격에 딱 그 책을 걸어놓으십시오. 100주, 100주 쭉 밑으로 걸어놓으시면 그 한 번에 장 시작하자마자 쭉 밀다가 팍 치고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 9시 한 58분에서 59분 사이에 높은 가격부터 순서로 쭉 밑으로 걸어 두십시오. 그러면 툭 치고 올라갈 겁니다. 그러시면 수익을 좀 5%에서 10% 정도는 볼 수 있습니다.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수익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드림시큐리티 보시면 잠시만 제가 그래.
드림시큐리티 보시면 거래량이 있습니다. 근데 세력이 거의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오늘 또 주가 뭐 거의 92, 뭐 90, 코스닥 90 완전 폭락했죠, 오늘. 그렇지만 아직까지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완전히 한번 상한가 난 이후 다시 이제 완전히 원점으로 돌아왔죠. 아직까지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내일 아침 9시, 한 8시, 한 8시 한 59분에, 59분에서 58분 사이에 매수를 걸어 두십시오. 뭐, 예를 들어 뭐, 3,000, 내일 만약에 3,000, 뭐, 100원에 시작한다. 3,100원에 100주 뭐, 이렇게 쭉 밑으로 걸어 놓으십시오. 그러시면, 툭 치고 올라갑니다. 그러시니까, 내일 3,190원 이하, 3,000, 뭐, 200원 이하, 3,250원 이하, 3,250원 이하에, 3,250원 이하에, 매수를 걸어 두십시오. 그러시면, 충분하게 뭐 10%, 뭐 20%, 30% 정도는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바닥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번 지금은 장이 안 좋기 때문에, 내일 한 10%, 한 10%에서 15% 정도는 수익 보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지금 상한가 난 이후에 거의 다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직까지 세력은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3,200원, 3,250원 이하에 바로 매수하십시오. 3,300원, 3,300원, 300원 이하는 무조건 무난합니다. 300원 이하는 무조건 3,300원 이하 매수하십시오. 드림시큐리티는 정리했습니다. 3,300원 이하 매수. 그리고 신성통상은 8시 58분에서 59분 사이에 매수를 걸어 두십시오. 그리고 아침에, 그리고 코오롱피아는 SK 코오롱PI, SK 코오롱PI가 보십시오. SK 코오롱피아는 매수가 가격은, 잠시만요, 왜 매수가 가격은 32,400원 이하, 34,200원 이하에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매수하시면 충분히 뭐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적당히 먹고 나십시오. 대단하게 막 욕심 부려가지고 막 물리고 하지 마시고. 제가 매수가 가격은 넉넉하게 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 버튼 눌리는 다 사람마다 지금 동작이 다 틀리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동작이 뭐 어떤 사람은 빠른 사람이 있고 느린 사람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진짜 넉넉하게 드리는 겁니다. 무조건 용어 안에서 무조건 이하로 매수합니다. 매수하시면 뭐 정확히 뭐 5%에서 10% 정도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제가 드린 종목들은 다 힘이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세력이 나가지 않은 종목입니다. 다들 뭐 장이 안 좋아서 다 빠진 거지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다들 뭐 힘든 상황일수록 여러분들이 힘든 상황일수록 안에 뭐 실적이 실적이 좋은 종목 아니면 이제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 뭐 힘이 좋은 종목, 그리고 안에 앞으로 이슈가 있는 종목, 이런 종목 매수하셔야 여러분 계좌에 손실이 안 납니다. 그리고 제가 말했던 종목, 이 종목들은 다 아직까지 세력이 안 나온 종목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소박스 하나 드렸죠? 소박스인가? 소박스도 매수하신 분도 이거 충분히 앞으로 더 갑니다. 이거 지금 유튜브나 보시면 봉오동 전설에서 그 영화가 지금 조만간 개봉됩니다. 그러시면 뭐 관객수가 많이 늘어나면 아마 주가에도 영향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이 종목 아직까지 세력이 안 났습니다. 충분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한 10%에서 5% 정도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패션 플랫폼, 패션 지금 오늘 제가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거 패션 플랫폼. 패션 플랫폼도 아직까지 세력이 안 났습니다. 그래야 아직까지 세력이 아직까지 나가지 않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실적이 좋은 종목입니다. 월요일날 제가 뭐 쇼박스, 패션 플랫폼 이 두 종목 드렸는데 이 두 종목도 세력이 아직 나가지 않은 종목입니다. 이 두 종목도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아직까지 매도 못하신 분들은 뭐 덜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직까지 뭐 다 실적 좋고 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제가 8월 5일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거 말고 이 종목 말고 더 앞으로 50%에서 100% 갈 종목은 따로 있습니다. 그 종목은 궁금하시면 이 종목 뭐 앞으로 실적도 좋은 제품, 앞으로 실적도 괜찮은 종목, 그리고 항공 수직이 50%에서 뭐 실적이 좋은 그 실적이 앞으로 이슈와 이슈, 그리고 실적이 더 영업이익이 적정한 종목, 이 종목들 궁금하시면 전화주시면 제가 따로 이 종목 공개해드립니다. 그리고 방송 시청 후 나는 이 종목 말고 뭐 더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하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슈할 때 하반기에 이슈할 때 종목, 그리고 지금 완전 바닥입니다. 무조건 50%에서 100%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 궁금하시면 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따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이 종목 외에 100%, 200%, 50%, 50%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은 따로 있습니다. 그 종목 궁금하시면 이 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